안녕. 이뚜이뚜TV의 이수입니다. 자, 이제 엄마가 준비를 하시라고 해서 이제 양치를 하러 갈 겁니다. 이제 화장실에 도착을 했는데 치약에 다 짜고 하겠습니다. 그 전 양치하기 전에 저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개구리알이에요. 따라따라. 개구리알들이 많습니다. 아픈 개구리알들도 있지만 안 아픈 개구리알들만 보여드렸고요. 응급 개구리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 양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문 좀 닫을게요. 자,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여기 문을 좀 닫아봤더니 이제는 좀 어떠시나 물어볼 건데 <laughs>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유튜브를 이뚜이뚜 TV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또이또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제 영상을 많이 볼까 생각을 하고 중이에요. 먼저 양치를 한다 했으니까 제 칫솔은 요런 칫솔이거든요. 그리고 치약을 짜서 양치를 하는 동안 양치 다 하고 좀 이따 만날게요. 안녕. <laughs> 자, 이거는 이제 해결이 됐고 이제 얼굴에 로션을 엄마 거를 쓰라는데 엄마 거를 일단 써볼게요. 이렇게. 자, 이제 양치를 다 하였습니다. 옷 갈아입을 차례죠? 옷을 갈아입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제일 소중한 몸을 보여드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데만 보여드리고 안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양말 신을 때 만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이때 제가 1분도 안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놔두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자, 그래도 저 갈아입는 거 안 보이지만 제 말소리는 들리죠? 들리시죠? 네, 얼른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지를 벗었거든요. <laughs> 네. 바지부터 입겠습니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제가 아직 다 옷을 못 입었어요. 바지 입는 동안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라차차차차. 안녕. 옷을 입고 있습니다. 아, 옷을. 아! 아라차차차. 으차. 아, 발이 드디어 나왔어요. 여기도. 진짜 나왔습니다. 자, 저 바지는 다 입었거든요. 이제 위에 옷을 입은데 위에 옷은 절대로 보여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생길게요. 아차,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자, 이렇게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차차. 이 옷이 좀 덥지만 엄마 하라는 대로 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도 수영장을 가니까 엄마 말대로는 해야 하겠죠. 아, 여러분 어디세요? 어우, 차다. 이렇게 이제 제가 다 갈아입었으니 양말 그래서 실을 때 동안만 이렇게 여기 있으면 돼요. 엄마, 너무 더워요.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엄마님. 엄마님, 저 너무 더워요. 이 옷 진짜 너무 더워요, 지금.
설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오늘 저녁에 오기 때문에 저녁에 추워요.
아니, 근데 저 지금 트램폴린 뛸 거란 말이에요.
어?
트램폴린.
에이, 지금 못 뛰어.
트램폴린 뛸 거란 말이에요.
그 위에 거 벗어.
위에 거 벗으면 위에 아무것도 안 입고 있는데?
응.
위에 거 벗으면 어떡해요?
위에 거 안 입고 가야지 뭐.
아니, 어떻게 안 입고 가요? 아, 위에를 벗고 다른 걸 입으라고요?
음.
자, 그러면 딴 옷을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제 옷방이거든요. 옷이 참 많죠? 여기가 제 옷 골랐는데요. 자, 그래서 옷을 한번 골라보려는데 이 옷이 참 괜찮을 것 같거든요. 엄마님한테 여쭤봐야 돼요, 이건. 이거? 그렇죠. 이거 입어도 된대요. 예. 자, 그러면 한번 옷을 갈아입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트램폴린을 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맨날 맨날 이렇게 트램폴린에 올라가서 뛴단 말이죠. 얼굴은 안 보일 수도 있어도 괜찮나요? 이게 제 팔 힘을 보여드릴게요. 따라따라. 자, 잘 했으니까 이때 동안 많이 놀았죠? 이제 자리에 앉도록 해보겠습니다. 앉았고요. 머리 묶어주세요. 자, 기다릴 동안 이게 약간 좀 어린이일 것 같지만 놀리지 마세요. 돌들이 엄청 신비로운 보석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석이 보석인데 투명색에다 연보라색. 예쁘죠? 아, 이거 좀 시간이 좀 많이 좀 걸리거든요. 살짝 제 생각엔. 자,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이제 제 엄마가 머리를 묶어 드려왔습니다. 자, 이게 제 머리 묶는 박스거든요. 네. 제가 지금 수영장을 가니까 또 기분이 좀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엄청 좋거든요. 저 안경도 저기 있고, 안경은 오늘 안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머리끈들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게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그리고 오늘은 머리를 안에 넣을 수 엄청 넣기 편한 한 묶음으로 하겠습니다. 제 아빠님은 똥 싸고 계셔가지고 아직 안 나왔어요. 이제 숱이 많아가지고 이럴 수 경우가 엄청 많아요. 묶을 때 좀 힘들거든요. 근데 입술이 약간 좀 립스틱이 안 발라도 되는데 입이 좀 많이 튀어가지고 이게 색깔도 별로 많이 좋지 않고 그래도 뭐 수영장 가는 거니까 괜찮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잠시만요. 일로 오세요. Come, come in. Love dive.
너 방이나 봐라 했어.
네가 조금 눈
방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방이?
낭동사래로 낭동사래로 야.
어, 입안이 되게 허한데.
아,
응. 소민이 먹을래?
이게 어떻게 해? 이빨 전체가 있잖아.
응.
얼음이 조금 많고 되게 하얘지고.
몰라, 잇몸 치열이라고 진현이가 5개 줬다.
아, 그거 처리하지.
맛있어요.
이빨 전체가 하얘지는 그런 느낌.
아빠, 오늘은 노래 틀을 거야, 안 틀을 거야?
응? 노래 틀고 싶은데 음원 저작권 때문에 <laughs> 노래만 들어가면 유튜브를 올릴 수가 없어.
응.
그래서 노래를 안 틀게 되네.
<laughs> 대박이다.
왜?
아, 노래 들어가면 음원 저작권 걸려서 유튜브 올리지 못하거든. 그래서 노래 틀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네. 항상 노래를 트는데, 그지?
응.
이서가 노래 불러줘, 대신.
아, 아빠가. 아빠 노래 잘 부르잖아.
부끄러워.
아, 왜?
<laughs> 예수가 불러줘.
아, 뭐 영어 하는 것도 못 그렇대.
뭐 부끄러워.
쟤 아빠 영어 잘해?
아빠?
아빠는 좀 못해.
<laughs>
아, 그 진실이긴 하잖아?
그렇지. 진실만 얘기해야지. 20p로 따지면 몇이야?
뭐?
아빠는 20p 몇이야?
아빠는 20p 한 0.
아,
아니, 한 20p
근데 인정해.
4, 5.
4, 5.
4, 5, 2, 4?
4 아니면 5.
그만큼 높아?
아니, 낮은 거야.
아, 낮은 거야?
응, 25, 5세인데.
아, <laughs>
난 20p 6야.
아니, 엄마, 20p 5, 4야.
아.
아니야, 나 6인데.
아니야!
아, 6 때 문제 다 풀었어.
<laughs>
아니야.
이수는,
7부터 어려워졌지.
나?
어, 어,
나? 20p 8.
어, 8살이니까.
<laughs>
<laughs>
영어 옛날에 했었으니까 20p 7은 넘어갔지.
음, 수학이 어려워지잖아.
응.
근데 이해도 노력 더 해야 되잖아. 영어는 더 어렵거든, 사실. 근데 그러니까 누구에는 상관없잖아.
아, 그 얘기를 어제 하더라.
영어는 그냥 되니까. 편하잖아.
그래서 한국인 없는 학교에 넣을 수 있었는 거야.
그러니까.
가인이가 말이야.
그렇지.
엄마, 아니 아빠.
응?
근데 있잖아, 나 수학보다 영어가 좀 더 쉽긴 해.
응. 그래.
당연하지. 미리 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나중에는 진짜 뭐 수학도 어려워지고 과학도 어려워지고 다 어려워질 때 영어가 사실 제일 어렵거든, 사람들은. 학생들은.
영어가 이제 쉽거든, 지금은.
그러니까 이수는 나중에 이제 영어 남들 어렵게 막 공부할 때 안 해도 되니까 다른 거에 더 집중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끝만 안 놓고 요 정도만 해도 니는 그냥 될 거야.
음.
근데 학원은 잠깐 가야 돼. 문법하고 배우러.
영어 도서관에서 하잖아.
근데 영어 도서관만은 안 되고 시험 스킬을 배워야 돼가지고 5학년 때는 학원 가야 돼.
음. 그 영어 독해되고 되면은 다 된디 그것도.
그렇지. 문법은 뭐 어차피 한두 문제밖에 안 되고 뭐 문제도 별로 안
어. 그 문맥상 이해가 되면은 그 들어간 그냥 학습 때 하던 대로 하면은 다 돼.
지금 카메라가 지금 쓰러질라 말라 해가지고.
국어랑 똑같다니까.
좀 내려야겠다. 되겠다.
돼. 분명히 그 얘기를 한 거야.
오케이.
영어가 안 되고.
잘 됐습니다.
너무 급할 필요는 없어. 차근차근. 그냥 이렇게 그냥 일단 하다가 나중에 되면 지금 얘들아.
아직도 몇 분 남았어요. 그만해요. 몇 분 남았어요?
얼굴을 지금 28분.
이수야, 이제 그만 물어. 얼마 되지도 않았네.
많이 됐어.
왜 자꾸 묻는 이유가 뭐야?
궁금해서 빨리 도착해서 좋겠어. 찍고 있는데?
글쎄야, 사람을 만날 때는 사람을 엄마 아빠도 사람을 많이 만나잖아.
왜? 써?
예수야, 엄마 아빠가 사람 많이 만나잖아.
네. 자, 이제 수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응? 그 뭐야? 다시 보여줘, 다시. <laughs> 뭐야 그게 이수야? 어디서 배웠어?